수익형 블로그로 가려면 기본 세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충 아무렇게나 만들어 놓고 알아서 사람들이 찾아와 글 읽고 광고 눌러줄 거란 건 대단한 착각입니다. 오프라인에 가게 하나를 차릴 땐 본인이 뭘 팔지 수십 차례 고민해보고 입지 조건도 분석하고 경쟁 상대 분석하고 본인의 예산까지 고려해 가게를 낼 텐데요. 이때 돈에 여유가 있다면 유동인구 많은 곳에 가게 규모도 크고 인테리어도 삐까번쩍하게 차리겠죠. 하지만 현실적인 돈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많다 보니 이래저래 고민만 하다 포기하거나 시작하더라도 굉장히 영세하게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에 반해 티스토리 블로그는 서버 운영비 같은 막대한 운영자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이용자 입장에서 들어갈 투자 비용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끽해야 도메인 한두 개 사거나 스킨 한두 개 사는 게 전부겠죠. 웃긴 점은 티스토리가 무료라서 그런지 오프라인 가게 차리는 것처럼 디테일하게 접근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그냥 공짜니까 대충 글 쓰면 돈 벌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대다수죠. 수익 안 나오는 분들을 보면 블로그 설정마저도 대충 하거나 아예 안 하는 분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는 걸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블로그 이름부터 한번 살펴보죠. 수다 떨기, 맘 이야기, 아빠 이야기, 캠핑 이야기, 요리하는 시간, 이런 류는 네이버 블로그나 다른 플랫폼에 좀 더 어울리는 명칭입니다. 수익형 블로그를 개설하겠다고 마음먹은 시점부터 당신은 온라인에 가게 차린 사장님과 똑같은 마음으로 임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아무렇게나 블로그 명칭을 지을 수 있을까요? 손님들이 보는 간판이 될 텐데 말이죠. 앞선 강의들과 연관지어 생각해봅시다. 실시간 키워드를 잡을 거라면 이슈란 제목이 들어가면 좋겠죠. 사이트로 들어가 이슈라고 검색해보세요. 어때요? 여기가 뭐하는 곳인지 잘 명시하고 있죠. 잡블로그라면 보물창고라는 단어도 괜찮고 금융 경제 쪽이라면 돈과 관련된 재테크란 단어가 들어간 블로그 명칭도 좋고 머니가 보인다 이런 명칭도 괜찮습니다. 실시간을 빠르게 다룬다는 걸 어필하고 싶다면 일 분 전, 이 분 전, 삼 분 전, 사 분 전, 오 분 전 시리즈도 정말 괜찮습니다. 왜냐? 소비자 입장에서 블로그명을 최신 이슈 발행 시간으로 착각해 클릭해볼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닉네임 수식어는 대충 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블로그 설명은 에스이오 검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공간으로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제목 및 추가 키워드를 자연스레 녹여 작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모두가 주목하는 실시간 이슈, 인물, 사건, 사고, 정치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적는 거죠. 아이콘과 파비콘은 우리 집의 간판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본인의 블로그를 브랜딩하는 목적으로 접근하세요. 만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구글에서 아이콘 파인더를 검색하세요. 해당 사이트로 접속하세요. 블로그 명에 어울리는 키워드를 적고 검색합니다. 이슈니까 뉴스 또는 페이퍼로 찾아보죠. 굉장히 많은 아이콘이 나오죠. 유료와 무료 아이콘이 섞여 있으니 우리는 왼쪽 프리를 눌러 공짜 아이콘만 찾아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마음에 드는 아이콘 하나를 선택하세요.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 후 다운받습니다. 자, 아이콘이 준비됐으면 파비콘도 만들어보죠. 지금 이 사이트로 접속하세요. 유튜브 설명란 더보기 누르면 바로가기가 나오니 참고하시고요. 파비콘으로 변환한 아이콘을 업로드합니다. 십육 곱하기 십육 사이즈가 필요하니까 해당 버튼으로 체크하세요. Create favicon 버튼을 누른 다음 다운로드 favicon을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콘과 favicon을 그대로 업로드하면 끝입니다. 포스트 주소는 숫자로 두는 걸 권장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구글을 공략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문자로 변경하는 것도 살짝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잡블로그 대상이 아닌 특정 컨셉에 한해서 하는 것으로 지금 시작하는 분들은 그냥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인식하고 패스해도 괜찮습니다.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개인 도메인은 신경 쓰지 말고 시작하세요. 글 백 개 이상 작성해 감을 잡은 다음 두 번째 블로그를 개설할 때 개인 도메인을 설정해보세요. 개인 도메인 설정은 추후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여기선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글수가 백 개 이상 되신 분들이라면 중간에 도메인을 변경하지 않는 게 건강상 이롭습니다. 검색 로직이 꼬여서 복구될 때까지 정말 피말리거든요. 기타 설정 알에스에스는 전체 공개로 알에스에스를 오십 개로 변경한 다음 변경사항 저장을 클릭합니다. 설정란을 나와서 꾸미기, 스킨 변경으로 갑니다. 굉장히 다양한 스킨이 나오는데요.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손볼 수 있다면 솔직히 뭘 선택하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튜닝해서 슈퍼카로 만들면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가 낯설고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약간의 투자가 필요하긴 하지만 제이비팩토리라는 곳에서 유료로 판매 중인 스킨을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킨도 수익을 올리는데 충분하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면 에스이오 최적화 세팅과 가독성 면에서 좋고 광고 또한 덕지덕지 지저분하지 않게 보여 광고 클릭률 또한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만 원 투자금이 필요하지만 오프라인 가게 인테리어 몇 천만 원 들어갈 거에 비한다면 충분히 해볼만 하죠. 물론 이렇게 돈 들어가는 게 싫다면 제이비 스킨과 유사한 북클럽 스킨을 추천합니다. 사이드 레이아웃에 배너 광고를 넣을 수도 있고 기본 가독성도 좋아서 초보자가 쓰기에 상당히 좋거든요. 추가로 무료 스킨 중 업포스트에서 제공하는 스킨 또한 상당히 괜찮습니다. 구글에서 업포스트로 접속한 다음 왼쪽 티스토리 스킨을 살펴보세요. 굉장히 많은 티스토리 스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 원하는 스킨을 찾아서 자신의 블로그에 적용해보시면 어떨까요? 어떤 스킨을 쓰는 게 좋을지 몰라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 걸 알기에 이렇게 쓸만한 스킨을 언급하긴 했지만 진짜 고수들은 스킨에 크게 연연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 스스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최적화 세팅을 하거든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는 신경 쓰지 마세요. 최소한 글 백 개 이상 적은 다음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나만의 최적화된 세팅을 찾아나가는 그런 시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